자, ARN98, KAR90 뭐 동일한 방법으로 궤도를 분해를 하고 조립을 합니다. 지금 하부 작업을 하기 위해서 궤도를 분해를 하려고 하는데요. 아이들 롤러가 멀쩡한 게 한 개도 없습니다. 반대쪽도 마찬가지고요. 아, 이건 너무 심각한데요. 이건 수리하기가 상당히 곤란하네요. 한두 개가 나갔다면 베어링 홀더를 분해해 가지고 용접해서 수정할 수가 있는데, 이 전체가 다 이렇게 그러다 보니까 이거는 프레임을 새 걸로 교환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 궤도바퀴를 분해를 하기 위해서는 자, 이 상부 쪽에 상부 로러에 17mm 너트를 분해를 하면 이쪽만 분해가 됩니다. 그래야 이제 궤도가 밖으로 나올 때 걸리지 않게 하기 위해서. 그리고 장력을 조정하는 텐션 롤러의 고정 너트는 30mm, 볼트도 30mm. 너트를 유격을 주고요. 볼트를 풀르는 방향으로 풀게 되면 tension arm이 안으로 들어갑니다. 최대한 롤러가 최대한 들어갈 수 있게끔 풀어서 그 다음에 궤도를 이탈을 시킵니다. 이쪽에서 이탈을 시키는 겁니다. 자, 이쪽이 굳어가지고 리턴이 안 된다면 다른 방법으로 sprocket을 회전시켜서, 이 분할 sprocket이니까요. Sprocket 회전해서 19mm 볼트 3개를 분해한 후 sprocket 절반을 떼어낸 다음 sprocket이 없는 부분이 궤도 바퀴 쪽으로 가게끔 한 다음 여기에 너트를 분해를 해가지고 저쪽에서 파이프를 대고 sprocket의 홀더를 밖으로 밀어냅니다. 그럼 궤도하고 같이 나오겠죠. 근데 여기서 주의해야 할 게, 여기가 예전 구형들은 KR90은 볼트로 되어 있기 때문에 spline만 있고 볼트로 되어 있기 때문에 상처가 나지 않는데, 신형으로 바뀌면서 이렇게 너트로 체결이 되어 있어서 이 브라켓을 뺄 때 잘못하면 나사산이 망가지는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은 너트를 다 분해를 하고 너트를 선반으로 가공해서 파이프처럼 이 롤러의 브라켓가 관통할 수 있게끔 파이프 너트를 만들어서 고정을 한 다음 이걸 밀어냅니다. 그러면 나사산이 망가지지 않고 멀쩡하게 보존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방법 또한 쓰고 있습니다.
6조식 KAR90이나 ARN98 궤도를 이렇게 꼽는데 어려움이 좀 많이 있습니다. 중량이 좀 나가기 때문에 궤도를 조립하실 때는 일단은 상부 롤러가요. 그리고 영상에서 보셨다시피 저 같은 경우는 상부 롤러 한쪽만 바깥쪽 해치만 분해를 해서 궤도를 상부 롤러 안쪽 롤러 위에 올려서 했는데, 그리고 정품 같은 경우는 여기 너트가 17mm로 되어 있습니다. 지금은 사제 부품인데 구리스 타입으로 24mm 너트가 조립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어쨌든 본사 거든 사제든 상부 롤러를 한쪽만 빼고 하실 때는 바깥쪽만 빼고 하시면 되는 거고, 뒤쪽에 장력을 조정해주는 텐션 롤러, 자, 텐션 롤러는 최대치 안쪽으로, 최대 안쪽으로 넣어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궤도를 조립하기 전에는 완전히 tension arm을 뒤쪽으로 완전히 분해하신 다음에 잘 청소를 해가지고 구리스를 도포를 해서 잘 움직일 수 있게끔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장력 볼트 같은 경우도 브러쉬로 깨끗하게 청소를 해서 윤활유를 도포한 다음 잘 움직일 수 있게끔 해주셔야 됩니다. 볼트의 사이즈는 30mm인데요. 뭐 대동거를 갖다 끼시고 그러면은 뭐 32mm도 있습니다. 그래서 정품은 30mm입니다. 30mm 볼트와 30mm 너트입니다. 그래서 궤도를 저 같은 경우는 상부노라를 분해를 한 상태라 하면 상부노라를 분해를 하고 뒤쪽에 텐션 롤러를 완전히 삽입한 상태, 이 상태에서 앞쪽에 sprocket의 궤도를 먼저 조립을 합니다. 그 다음에 중간 정도의 상부 롤러를 올려주고, 그 다음에 뒤쪽에 아이들 롤러 밑으로 궤도에 이빨이 들어갈 수 있게끔 넣어줍니다. 그런 다음 마지막으로 궤도 이빨이 아이들 롤러 안쪽으로 들어갔다면 마지막 텐션 롤러 부분만 남아 있는데요. 그때는 30mm 봉을 사용합니다. 이 30mm 한 봉입니다. 이 한 봉이 30mm 이어야지만이 30mm 정도만, 30mm가 규격이 되어야지만이 궤도가 삽입하는데 아주 좋습니다. 뭐 20mm라든가 이랬을 때는 안 되고요. 그리고 왜 그러냐면은 이 30mm 두께가 이 궤도의 심근보다 높기 때문에 이 텐션 롤러와 궤도가 같이 이렇게 회전했을 때 밀어 넣었을 때, 이걸 밀어 넣었을 때 이 심금이 롤러에 대이지 않기 때문에 밀어 넣으면은 궤도가 자연스럽게 들어가게 되어 있습니다. 이게 낮다면, 이 봉이 낮다면 이 이빨이 롤러에 걸려서 저쪽으로 안쪽으로 밀려 들어가지 않습니다.
그렇게 해놓은 상태에서 발로 궤도를 밀면서 회전을 시키면 자연스럽게 이 봉 때문에 자연스럽게 밀어 들어가게끔 되어 있습니다. <clears throat> 일반적으로 4조나 6조나 전부 다 이런 방법으로 지금 하고 있습니다. 지금 뭐 ZR 같은 경우는 상당히 어렵습니다. ZR 같은 경우는 이런 방법이 말고 다른 방법으로 하는데요. 일단은 뭐 구형 기계들 뭐 4조나 6조나 5조나 다 동일한 방법으로 이렇게 궤도를 장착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부분의 아이들 롤러의 뒤쪽에서 하나, 둘, 셋, 네 번째. 자, 네 번째에서 장력 조절을 하는데요. 롤러의 궤도의 이면과 롤러의 끝단부를 쟀을 때 10에서 15mm 이렇게 나오면 됩니다. 그런데 이 근사치만 나오면 되기 때문에 간격이, 자, 보십시오. 손가락 하나 정도 들어가게끔 장력을 조정하시면 됩니다. 굳이 자를 재서 측정을 하는 것보다는 손가락 하나 들어가면, 이 정도면 장력이 10에서 15mm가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장력 조정을, 그러나 네 번째입니다. 네 번째. 아이들 롤러의 뒤쪽에서 네 번째, 네 번째 손가락을 딱 넣어봐서, 아, 들어간다면, 아, 기준치에 왔구나. 이렇게 해서 장력 조정을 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하나는 또 포인트는 뭐냐면요, 여기는 일반 본사 거 볼트 같은 경우는 오일배기 볼트가 사각형 볼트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사각형 볼트를 분해를 할 때는 8mm 12각 복수를 갖다 꼽아서 하는데요. 너무 오래되다 보면은 이게 복수가 그 볼트가 다 산화가 돼 가지고 잘 풀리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은 이렇게 10mm 볼트, 10mm 볼트, 이게 신주인데요. 신주 볼트인데요. 이걸로 지금 바꿔놨습니다. 그래서 언제든지 이렇게 임팩이나 이런 걸로 빠르게 분해를 해서 오일을 배출하고 할 수 있게끔 이렇게 바꿔놨습니다. 이런 나사산을 이렇게 맞추기가 어렵기 때문에 공구점에 가서 이걸 구매를 하실 때에는 기존의 거를 그 플러그를 분해를 해서 가지고 가셔가지고 이런 신주로 된 볼트를, 나사산이 같은 볼트를 구매하셔가지고 ZR이나 ER이나 기존에 뭐 KR, ARN98 다 이런 식으로 해주시면 상당히 관리하기가 편합니다. 그래서 이 오일 같은 경우는 구보다 유압 오일이 들어가고요. 자, 이 상태에서 플러그를 빼게 되면 오일이 배출이 되고요. 주입하실 때는 자, 롤러의 중앙에서 오일이 나오면 고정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너무 많이 넣게 되면, 이렇게 해서 너무 많이 넣게 되면은 이 안에서도 회전하면서 가스가 발생하기 때문에 오일실에 문제가 발생할 수가 있으니까요. 굴삭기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고요. 유럽 기계들 앞차축 케이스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가득 넣는 건 아닙니다. 그래서 배출은 하단으로, 주입은 이렇게 상단부에서 해서 중앙에 나서 흘러내리지 않았을 때 고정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혼자 하기 때문에 제가 한번 조금 엉뚱한 방법으로 한번 궤도를 장착을 해봤는데요. 혼자 하면서 한 번에 궤도를 조립을 못하게 되면 뭐 정지했다가 다시 한번 주행을 해가지고 이렇게 재체결을 해야 되는데요. 혼자니까 운전자가 없기 때문에 제가 조금 엉뚱한 장치를 한번 만들어서 한번 사용을 해봤습니다. 사용해봤더니 상당히 편리하네요. 지금 여기에 있는 건 조이스틱이죠. 조이스틱의 미조정 스위치. 여기에 보면 좌우 미조정 스위치에 커넥터를 분해를 해서 이쪽으로 제가 결선을 해가지고 끝단부에 스위치를 달았습니다. 이렇게 스위치를 일반 3단 toggle 스위치, 많이 보시는 toggle 스위치 그런 걸로 하셔도 되고요. 자, 이렇게 해서 이걸 작동했을 때 실린더가 조향 실린더가 작동이 돼서 이렇게 했을 때는 실린더가 이쪽이 내려와서 이쪽 바퀴가 정지가 되고요. 다시 중립으로 하게 되면 회전을 하고요. 반대쪽을 누르게 되면은 저쪽 스프라켓이 정지가 되고요. 다시 중립하면 주행이 되고요. 이런 식으로 혼자서도 제어를 할 수 있게끔 이 바퀴를 놓다가 구동을 하고 있는데 멈출 수가 없다면 위험하니까 제가 혼자서도 제어를 할 수 있게끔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여러분들도 그러나 이런 기종들이 많지 않아서, 물론 이런 식의 기계들이 있다면 이러한 방법으로 해서 하시면 편하고 덜 위험할 것 같습니다. 한번 하실 수 있으면 보시고 하시는 것도 좋을 듯 합니다.
자, 바퀴를 지면에서 띄울 때는요, 이렇게 안전잡기를 이렇게 받치고 합니다. 자, 뒤쪽에도요 이렇게 있는데요. 뒤쪽에는 운전석에 앉아서 왼쪽 같은 경우는 기름통이 이렇게 있어 가지고 이걸 받치기 상당히 곤란합니다. 헤드 부분이 받칠 수 없는 공간이 나오기 때문에, 자, 이러한 공구를 만들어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이탈을 못하게 씌워서 프레임 사이에 꼽힐 수 있게끔 이렇게 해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운전석에 앉아서 오른쪽 같은 경우는 프레임에 바로 이렇게 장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자, 조립이 아주 잘 됐습니다. 상당한 중량이 나가기 때문에 항상 안전을 먼저 생각을 하셔가지고 작업을 하시는 게 좋을 듯 합니다.